이제 결혼을 한다고 이제 친구한테 얘기한 거죠. 나 2달 후에 결혼해 라고 말한 거예요. 근데 그 친구는 뭐야, 2달 후에 결혼하는데 왜 나한테 이제 얘기해? 하면서 너무 서운하다고 하고.
어머! 이게 뭔 소리야?
그 남자의 존재를 몰랐던 거야, 그러면?
근데 그 친구는 처음 얘기한 건 거예요. 그 나랑 가장 친하다고 생각해서 그 친구한테 처음 한 건데 그 친구는 왜 진작부터 나한테 말하지 않았느냐, 왜 이제 말하느냐 하고 너무 서운해서 지금 화 많이 나 있다고.
왜 안 본대?
그런가 봐요.
어머머.
난 절교한 친구가 있어요. 그래서
진짜요?
진짜?
내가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 연애를 1년을 한다다가
아, 맞아, 맞아.
기사가 났는데 뭐 열애설이 난 게 아니라 그게 12월 24일 날 결혼했는데 12월 2일인가 초에 그 기사가 난 거예요. 오늘 기사로 이제 얘 결혼 소식을 알게 됐어. 근데 생각하는 거야. 나만 몰랐나? 얘네는 알고 있었나?
서로 이렇게 그런 생각 되는구나.
서로가 서로한테.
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이렇게 만났어. 근데 결혼하는 되게 근데 너 알고 있었어?
들었어?
서로 이렇게 확인하는. 그래서 되게 화를 냈던 1인이 저기 와 계시네요. <laughs>
우리 오늘 그 당시 기분이 많이 나쁘셨나요?
굉장히 나빴죠. 저만 모르는 줄 알고.
아,
대인기피증이 생길 정도로.
다 몰랐으니까 괜찮아요?
그럼 괜찮아요.
아, 그래서 푸셨구나.
그런 게 또 있구나. 다 모르면.
풀었는데 그때 연말에 올해 여우주연상은 너다. 이렇게까지 숨길 수 있다니.
아,
그래서 했었죠.
근데 완전히 비밀 연애 하셨어요?
근데 왜 그러면 비밀 연애를 하신 거예요?
금방 헤어질 줄 알았죠. 금방 헤어질 줄 알았죠.
어쩔 수 없는 이유 때문에 비밀 연애를 했겠지라고 생각했겠지만 결혼식도 또 가족끼리 하신 거잖아요.
그건 좀 서운하지.
서운하는 게 잠깐이고 지나고 나니까 다들 좋아해요.
아,
뭐 축의금도 안 냈지. 그리고 그날 하루 이렇게 꾸미고 뭐 이렇게 그런 게 없으니까.
그것도 일이야.